제가 여기 어, 깊은 산 속에 들어왔는데요. 어, 여기 아주 특이한 어, 지형이 있어 여러분에게 <clears throat> 보여드릴게요. 어, 이렇게 동굴이 <clears throat> 산을 어, 측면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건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어, 동굴을 여러분들도 어, 많이 탐사를 해 보셨겠죠. 하지만 여기는 아, 동굴이 이렇게 아래로 뻥 뚫려 있어요. 아, 이런 걸 갖고 그 카르스트 지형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. 아, 카르스트 지형은 어, 그 석회암 지대에서 석회암이 아, 칼슘이 녹아서 어, 더 동굴이 되면서 그 공간이 생겨서 이렇게 꺼져 들어가는 거를 갖다가 우리는 카르스트 지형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. 백복령에 가면 많이 볼 수 있어요. 여기 아, 동굴이 밑으로 뻥 뚫어져 있네요. 아, 여기가 아마 이런 데에서 비 오면 물이 이쪽으로 흘러내려가서 아, 어디론가 이렇게 흘, 또 흘러져서 샘이 솟아나겠죠. 이런 걸 우리는 카르스트 지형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카르스트 지형은 어, 백복령, 어, 백복령에 가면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.